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최근에 혹시 아무 이유 없이 계정이 정지당한 친구들 있니? 로블록스가 지난달부터 강제 밴을 시행하고 있다고 해. 잘못 걸리면 부계정을 포함한 모든 계정이 금지된다고 하는데 무슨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아무것도 잘못한 적이 없는데 계정이 삭제당한 사람들이 로블록스에게 받은 메시지 내용을 살펴보면 다른 계정에 적용된 제재를 피하기 위해 새로운 계정을 만들거나 사용하였습니다 라고 써있고 계정이 삭제됐다고 써있지. 예전에는 정말 악질 유저들에게만 적용됐던 아이피 밴이 이제는 꽤 광범위하게 적용되고 있다고 해. 만약 여러분이 동생과 함께 컴퓨터를 사용하는데 동생의 계정이 밴을 당했다면 내 계정도 같이 밴을 당하는 거야. 원래도 물론 아이피 밴은 있긴 했지만 최근 한 달 동안 더더욱 심해졌다고 하는데 계정 중 하나라도 해킹을 당하면 다른 계정 모두가 삭제를 당할 수도 있다는 거지. 이 경우 새로운 계정을 만들어도 얼마 안 가서 이런 메시지를 받으며 계정이 삭제된다고 해. 물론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계정이 삭제됐다면 로블록스에 문의를 해서 돌려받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 경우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끝내 못 돌려받은 사람도 많다고 해. 친구나 가족끼리 계정을 공유하는 걸 조심하고 아이피를 공유하는 공용 네트워크 사용 시 더 조심해야겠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